아, 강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해봐서 사실.
아, 진짜요?
네, 아, 안 맞아요, 저랑.
음.
그러니까 욕도 되게 많잖아요.
네. 욕 잘 못하세요?
아니, 하긴 하는데 그렇게 찰지게 잘 못해요.
아, 예. 찰지게.
어. 얘 진짜 잘해요. 얘 정말 잘해요. 저 무서워서 죽겠어요, 진짜.
되게 노력했어요.
진짜 무서워요.
연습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뭐 또 제가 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큰 굴곡이 있게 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굴곡이 있었어도 그거에 대해서 왜?
아. 굴곡이 되게 완만했군요.
얼,
아니요, 아니요, 있었어요. 있었는데 <laughs> 상처를 별로 안 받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얼굴에 굴곡이 없는데. 음,
아.
그게 아, 다 그렇게 사는구나 싶었죠. 근데 커보니까 아, 이게 아니었구나 했는데, 그래서 사실 잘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전 강구가.
네.
음,
강구가.
어, 사실 그렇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욕심나는 대사나 넘버가 없으신가요?
네, 없어요.
<laughs> 그럼 이규형 배우님,
좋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요.
김, 김태경 배우님, 배두훈 배우님 없는 걸로?
없어요. 저도. 네.
아, 모두 자기 역할을 너무 사랑하고 자기 넘버들과 대사들을 너무 사랑하는 걸로 좋습니다.
주민진 배우님은?
저요?
핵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네. 예, 그런 얘기 되게 많이
아파 보여요.
그 진짜 아파 보여.
들었어요. 아파 보인다고.
시한부인생.
예, 아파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곧 죽는.
음. 그래서 핵이 모르겠어요. 이게 재현이 올라온다면 재현까지 캐릭터에 대한 어쨌든 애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좀 잘 만들어 보고 나중에 시간이 돼서 기회가 된다면 핵이도 한번 좀 해보고 싶고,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음, 저는 뭐 좋죠? 일, 일 주신다는데.
아니 그러니까 핵이 거 중에 하고 싶은 게 없어요?
네. 하고 싶은 거?
마음에 드는 대사나 노래나.
네. 마음에 드는 대사.
노래.
있을 건데?
노래. 전 강구 노래들이 더 좋아요.
아 그렇긴 한데 혹시나 그 중에 하나라도 없어요?
네.
있을 텐데.
없어요.
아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핵이는 해보고 싶은데 노래들은 제 노래가 더 좋은 걸로. 공연 보러 오시면 아시겠지만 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네. 좋습니다.